제가 이거에 주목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. 먼저 첫 번째는 스택스 생태계에 이런 시도가 일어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두 번째는 나카모토 업그레이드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. 저는 나카모토가 되고 transaction이 5초에 하나씩 일어날 수 있다면 이 밈코인 장세가 좀 스택스에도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, 머니스택입니다. 오늘은 Pump.fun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이런 움직임이 스택스 생태계에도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스택스 생태계에서도 밈코인을 해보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좀 나카모토 전에 주목해볼 만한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찍습니다. 모든 영상이 그랬지만 이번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은 더더욱 아니고요. 나카모토가 끝났을 때 스택스에도 어쩌면 밈코인 장이 올 수도 있겠다. 물론 안 올 확률이 좀 더 크긴 한데 라는 아이디어로 녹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당연히 잘 되면 좋겠지만 뭐 안 될 수도 있어요. 오늘 영상은 좀 degen, 그러니까 좀 crypto를 많이 좋아하는 사람, 이제 젊은 사람들이 좀 자주 하는 영역이에요. 처음 접하는 개념이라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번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네, 오늘 얘기해 볼 건 이 Pump.fun이라는 사이트인데요. 얘가 뭐냐면 솔라나에서 그 누구나 밈코를 쉽게 쉽게 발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사이트예요. 이렇게 1초마다 수십 개의 밈코인들이 거래되고 있고 밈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번에 저희 사격의 예지 선수가 큰 화제가 됐잖아요. 그럼 이제 바로 아, 이 사람 좀 멋있는데 밈이 될 것 같은데? 라고 하면 <laughs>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지라는 ticker, 뭐 예지스캣, 예지스건 이런 식으로 재밌는 밈코인을 찍어서 올리면요, 사람들이 이거 재밌는데? 라고 생각하면 아무 생각 없이 삽니다. 그래서 웃긴 거는 다 사요. 뭐 바이든이 선거에서 중도 하차됐다. 그러면 중도 하차 코인이 나오고요. 뭐 트럼프가 귀에 이번에 총을 맞아서 큰 화제가 되면 바로 트럼프 밈코인이 나오고 이런 식입니다. 그래서 이 수많은 밈코인들이 쏟아지고 있는 게 이 Pump.fun이라는 사이트예요. 그래서 이 솔라나가 지금 엄청난 엄청난 하이프가 오고 있는 거예요. 솔라나 가격을 잘 방어하는 이유도 이 Pump.fun이나 이제 밈코인 트레이딩 하기가 너무 최적화된 체인이라서 솔라나가 지금 거의 젊은 사람들, 좀 진짜 코인을 거의 전업 투자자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Pump.fun이 진짜 뭐 10만원 놓고 1000만원 벌어가기도 하고 10만원 놓고 100원도 못 건져가기도 하고 그런 시장이 이 Pump.fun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내 코인 사주세요 하고 뭐 라이브도 하고요. 뭐 재미있는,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부터 시작인데 이게 재밌는 DApp인데 재밌지가 않아요, 데이터가. Pump.fun이 누적 수익이 7천만 달러를 초과했는데 이 7천만 달러가 어느 정도냐면 프로토콜 revenue 단계로 봐도 Pump.fun이 이더리움이나 유니스왑 랩스를 젖히고 수익을 더 많이 발생시키고 있어요. 이게 상상이 가시나요? 심지어 이 트로잔이라는 거는 이 Pump.fun 같은 데서 나온 밈코인들을 텔레그램 봇을 통해서 쉽게 거래할 수 있게 해주는 텔레그램 DApp인데도 이렇게 수익이 많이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죠. 메이저 코인들의 revenue를 싹 다 이겨버린 거예요. 이 바나나군도 텔레그램 trading 봇 중에 하나인데 얘도 바이낸스에 상장하면서 엄청나게 올라갔고 이 솔 트레이딩 봇이라는 애도 시가총액 대비 수익을 엄청 잘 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솔라나 불장은 이 밈코인 발행 사이트인 Pumps.fun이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위에가 다 하나하나씩 사람들 사고 있을 때마다 정신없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요새 밈코인 장이다 해가지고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은 뮤, 봉크, 도지, 바이낸스에 있는 거 뭐 북오브밈 뭐 이런 걸 많이 사시지만 진짜 코인 재밌게 하는 사람들은 이 Pump.fun에서 도파민 터지는 매매들을 하고 있다. 자, 그러면 왜 갑자기 솔라나 얘기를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면 당연히 뭐 솔라나 얘기만은 하지 않을 거고요. 스택스에서도 이런 시도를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 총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이 엑스봇이라는 프로젝트예요. 이 엑스봇은 스택스 버전의 텔레그램 봇이고요. 또 하나는 이 stxcity라는 친구예요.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정보는 텔레그램에서 가장 먼저 공유되고 있거든요. 이 텔레그램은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쓰셔야 되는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부담 갖지 않으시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요. 그냥 꼭 한번 들어와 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이 stxcity는 Pumps.fun의 스택스 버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금이 얼마 정도 모이면 바로 스택스왑이나 벨러에 들어가서 풀이 생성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냥 airdrop으로 뿌릴 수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뭐 제가 머니스택이라는 토큰을 만들 거고 수량은 총 뭐 100억 개로 할 거고 이미지는 그냥 이거 이대로 쓸 거고 토큰 ticker는 머니스택으로 하고 토큰 데미컬은 뭐 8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토큰 설정을 끝내고요. 어떤 사람들한테 뭐 배포 토큰을 할 거야 라고 하면은 이렇게 4스택스만 내면 토큰을 찍을 수 있고요. 찍은 다음에는 여기 airdrop 페이지로 가가지고 누구한테 뿌릴 거야? 뭐 예를 들면 뉴욕시티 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내 토큰을 이렇게 뿌려줘 라고 하면은 제가 바로 밈코인을 뿌릴 수 있는 거예요. 최근에 저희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질문이 되게 많아요. 뭐 무슨 토큰 들어왔는데 뭔가요? 다 여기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도 지갑이 굉장히 더럽죠. 뭐 이거 저거 저거 뭐 100원짜리 10원짜리 뭐 돈 되는 건 뭐 2만원 3만원짜리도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시장이 지금 스택스에서도 펼쳐지려고 하고 있다. 그런데 이 밈코인은 배포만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. 이 밈코인이 배포만큼이나 중요한 게 배포된 토큰이 거래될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되고 충분한 유동성이 있어야 해요.
그래서 이걸 누가 하려고 하느냐, 이 XBot이 하려고 합니다. 이 XBot은 텔레그램으로 쉽게 스택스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봇인데요. 아까 말씀드린 트로젠이나 솔 트레이딩 봇이랑 똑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얘는 이미 라이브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봇을 생성하시고 지갑을 생성하시면 이 텔레그램의 아이디가 지갑 주소가 자동으로 기입이 돼요. 그럼 여러분들은 거래소나 개인 지갑에서 갖고 계신 스택스를 이 주소로 보내시잖아요. 그러면 이 지갑에 스택스가 잡히게 됩니다. 이제 사용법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 지갑 주소로 35 스택스를 입금한 상태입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. 제가 여기서 가장 유명한 스택스 생태계 코인인 웰시를 사볼게요. 요거는 웰시로 이렇게 이름만 치면 알아서 token contract도 찾아주고요. 이 웰시를 몇 개 살 거냐, 10개를 산다 라고 누르고 제출 10 스택스를 누르면 10 스택스를 써서 거래가 완성되게 됩니다. 참 쉽죠? 이거 좀 이따가 들어오면 거래가 완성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솔라나에서는 되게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어요. 저렇게 Pump.fun에 예를 들면 예지 토큰 나왔네? 그러면 예지 이렇게 쳐가지고 몇 개 살 거야 라고 누르면 뭐 1솔, 2솔, 10솔, 100솔 이렇게 있는데 누르고 구매 버튼만 누르면 솔라나는 블록체인이 되게 빠르니까 순식간에 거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엄청난 트레이딩을 유발하고 있고, 이 봇들이 일반적으로 1%의 수수료를 가져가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 트로젠이나 바나나건, 솔 트레이딩 봇 같은 애들은 돈을 엄청나게 벌고 있다. 그리고 스택스에서 그걸 해보려는 게 이 XBot이고, 스택스에서 Pump.fun을 해보려는 친구들은 이 stxcity라는 친구들이다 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XBot 이 친구들은 이 봇도 봇인데 얘네가 얼마 전에 트윗을 하나 남겼거든요. 이 Me Launch라는 거를 런칭하고 싶어 한대요. 이 뒤에를 보면 아마 Pump.fun이랑 되게 유사한 UI이신 거 보이시나요? 여기 자세히 보시면 Pump.fun이랑 되게 유사한 UI여서 아마 이 stxcity 말고도 이 XBot도 Pump.fun의 버전인 Me Launch라는 거를 준비를 하는 것 같고, 그러면 스택스에서도 엄청난 밈코인들, 제가 아까 받았던 것처럼 이런 코인들이 나오고 있다. 뭐 200원어치 준 것도 있고요, 500원어치 준 것도 있고, 뭐 이거는 2600원어치 줬고, 뭐 이런 밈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거래가 되는 시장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거죠. 제가 이거에 주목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. 먼저 첫 번째는 스택스 생태계에 이런 시도가 일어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두 번째는 나카모토 업그레이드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. 저는 나카모토가 되고 transaction이 5초에 하나씩 일어날 수 있다면 이 밈코인 장세가 좀 스택스에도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야, 기존에 10분 걸리고 30분 걸리던 애들인데 진짜 빨라진 거 맞아? 라고 하면서 이 밈코인들을 트레이딩하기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XBot이나 stxcity들도 프로토콜 런칭을 준비하는 거고, 이렇게 수많은 밈코를 찍는 사람들도 아, 그냥 내 거 터지나 보자, 그냥 시험 삼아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그냥 토큰을 찍어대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밈코가 활성화되면 알렉스한테도 도움이 되고 벨러한테도 도움이 되고 비트플로우한테도 도움이 될 거예요. 왜냐면 그 플랫폼들에서 거래가 일어나게 되면 당연히 이 프로토콜들도 수익을 가져가게 되고, 그럼 그 수익들이 발생하면 또 생태계에 도움이 되고, 생태계의 자금이 커지면 유저들이 더 들어오고, 이런 선순환의 사이클을 나카모토 이후에 어쩌면 가장 잘 체감할 수 있는 게 이 밈코인 장세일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저는 이거의 발생 확률은 한 10%에서 15% 정도 되지 않을까? 왜냐면 스택스가 나카모토 됐습니다, 오시죠 라고 했을 때 실제로 유저들이 돈을 싸들고 와야 되는데, 사실 솔라나가 더 편한 것도 사실이고 이미 거기서 너무 밈코인 거래 메이저 체인이 솔라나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스택스의 유동성이 얼마나 들어올지는 모르겠다. 그래서 가능성은 10%에서 15% 정도의 성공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도 밈코인들은 계속 나오고 있고요. 이 밈코인들이 오히려 체인에 있어서 핵심이거든요. 신규 유저들을 끌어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 밈코인들이고, 마찬가지로 체인 TVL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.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웰시를 진짜 사람들이 많이 샀더라고요. 전 진짜 어떻게 알고 사신지도 모르겠는데 welsh holder들이 좀 한국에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제 생각도 조금 말씀드리면 절대 투자 조언 아니고요. 밈코는 크게 돈 넣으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스택스의 밈코장이 10%에서 15% 사이의 확률로 온다라고 하면은 아마 기존에 그래도 스택스 생태계에서 밈코인 플레이어였던 웰시나 leo, 뭐 거스도 있고 또 not이라고 역사가 엄청 깊은 코인도 있거든요. 그런 애들이 좀 잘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뭐 풀 베팅 할 정도는 절대 아니고요. 성공 가능성도 낮고 그냥 이런저런 가능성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바이킹이라고 스택스에서 DEX를 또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요. 이 leo 팀이 만들었던 이 스택스 툴즈라는 대시보드도 사실 나카모토 이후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나카모토 이후에 수많은 밈코들이 생기면 여기서 보고 거래하세요 라는 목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leo도 만약에 아직 의지가 안 꺾였다면 그런 점에선 베팅해보기 괜찮은 친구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스택스의 밈코장이 올 수도 있다. 그걸 엑스봇 이런 친구와 stxcity 그리고 미런치라는 애들이 나카모토가 끝나면 이 솔라나의 펌프닷펀과 바나나건 이런 친구들처럼 해보려고 한다라는 점을 말씀드려봤습니다. 얘네에 대한 정리를 좀 하자면요. 이 엑스봇도 referral과 포인트 시스템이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제가 578.66 포인트를 갖고 있는데 거래를 1불 할 때마다 1포인트씩 쌓이고요. Referral을 해주시면 그 사람이 1불 거래할 때마다 0.1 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소소한 이벤트들이 있어요. 첫 거래만 수행하시면 만 스택스 중에 일부를 뿌려주기도 하고요. 사실 이거 양은 얼마 안 돼요. 그래서 이 엑스봇을 활용하면 이 포인트 작업을 할 수도 있고, 얘네도 아마 바나나건 같은 케이스를 생각해봤을 때 토큰을 낼 확률이 꽤 있다고 생각해요.
이 텔레그램 봇 프로젝트들이 일반적으로 토큰을 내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 XBot도 토큰을 출시할 것 같다. 그래서 포인트 제도를 넣어놓은 것 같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스택스 생태계에서 밈코인 trading이 활성화된다면 가장 높은 value를 받는 건 이 XBot이 될 거고, 그 다음은 알렉스나 벨러 같은 친구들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XBot은 지금은 스택스만 지원하고 있는데요. 나중에는 여기 보시면 다른 비트코인 layer 2들이 있죠. 뭐 비트레이어나 코어나 이더리움, BNB 등등 다른 비트코인 layer 2들의 밈코인 거래를 이 XBot에서 하려는 방향성을 갖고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나중에는 smart money copy trading 기능도 놓을 거고 cross-chain trading도 놓을 거고, 이렇게 우리는 자동 구매, 자동 판매, 그러니까 예약 매수 매도 기능도 놓을 거고, 이렇게 많은 것을 개발하려고 해 라고 등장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스택스의 밈코장이 안 올 수는 있지만 비트코인의 밈코장은 충분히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특히 만약에 룬을 스택스로 옮기는 그런 작업들이 많아져서 룬 거래를 XBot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 XBot이 가진 가치가 꽤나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뭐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입금해놓고 자기가 평소에 사고 싶었던 뭐 웰시든 레오든 not이든 그런 거를 한 번쯤은 거래를 해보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게 텔레그램 봇들이 좀 단점이 진짜 편한데 수수료가 좀 비싼 편이에요. 보통 1%를 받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 아쉽지만 포인트랑 거래한다, 그리고 뭐 밈코인으로 1% 먹는 건 별거 아니니까 라는 생각으로 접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웰시, leo, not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저는 레오는 조금 farming 넣고 있고요. 웰시는 farming을 할까 하다가 웰시는 좀 개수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커서 farming은 따로 안 하고 있고 holding 조금 하고 있고요. 벨로도 최근에 farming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벨러가 비트코인 perp DEX로 가기 전에 토큰을 많이 안 푸는데 그냥 응원하는 마음도 좀 담아서 벨러도 캐고 있고요. 알렉스에서는 뭐 이런 밈코들 잘 나오는 거 구경하고 있고 trading도 조금 조금씩 하고 있어요. 특히 알렉스는 해킹당하고 나서도 막 벨러가 점유율을 가져가는 모습이 안 보이기도 하고 거래량은 꾸준히 나오고 있어서 알렉스도 나카모토 돼서 거래량 살아나면은 얘네도 프로토콜 수익 진짜 많이 가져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. 저도 꼭 나카모토가 잘 돼서 스택스에도 밈코장이 오고 우리도 먹고 살 거 많아지고 하는 그런 대스택스의 시대가 왔으면 좋겠네요. 네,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Bye!